간혹 이걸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계세요. 원장님 가족이라면 하라고 하시겠냐? 이게 <laughs> 자식은 또 달라지는데, 자식은 달라요. 고민이 되는데, 아내도 예쁜데 딸은 안 돼. 딸은 안 돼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. 윤곽수술 제가 지금 꽤 오랫동안 해오고 있어요. 성형외과 의사생활 하면서 쭉 이 수술에 몸담고 있는데, 상담하다가 보면 이제 수술의 효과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수술하든지 안전하다는 거 이런 거 이제 설명을 드리고 나면 간혹 이걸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계세요. 원장님 가족이라면 하라고 하시겠냐? 이게 <laughs> 물어보는 의도 자체는 제가 이해를 해요. 그러니까 안전한 수술이냐를 여쭤보시는 건 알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충분히 이제 안심을 해드리고 설명을 드리죠. 근데 이제 최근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이거 가슴 수술하는 선생님께서 아마 한 것 같은데, 내 딸한테는 절대 뭐 유방 가슴 확대 안 시키겠다 이러면서 조금 공전의 데이트를 쳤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이 수술 과연 가족한테 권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금도 이미 말끝이 막 흐려지고 있는데, 네, 저도 어떤 내용인지는 아니까 수술 자체는 안전하냐라고 물었을 때 물론 이건 있어요. 수술이라는 거는 부작용이 하나도 없고 뭐 문제가 안 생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부작용 대비로 내가 뭔가를 얻을 수 있다 그랬을 때 이거를 고려를 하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아마 그 유방보형물 설명하신 선생님께서는 본인이 유방 수술을 계속 쭉 해가지고 오셨잖아요. 그러니까 나름의 부작용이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노하우도 있을 거고 분명히 노하우가 있었을 텐데 그걸 당신의 딸한테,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자식들이 있지만 제 자식이 만약에 수술을 한다 그랬을 때 이거 선뜻 할 수 있느냐, 이건 좀 다른 <laughs> 문제예요. 제가 굳이 막 설명드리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간단한 점 하나 뽑는 수술을 하셨어요. 하신다 그랬을 때 뭐 왜냐면 간단한 수술이니까 이제 레지던트인 제가 해도 사실은 무방하거든요. 근데 교수님께서 야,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그러고 해주셨거든요. 너무 감사하게 이제 해주셨는데 그 말의 의미를 이제 거기에 비춰서 설명을 해보면 이게 있어요. VIP 신드롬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건데, 제 가족이나 뭐 아니면 지인들을 수술할 때 그럴 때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실수하지 않으려고 긴장을 더 하게 되고요. 조금 더 잘 해보려고 뭔가를 더 노력을 하게 되고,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이게 잘 되면 다행히 좋죠. 근데 잘못됐을 때 오히려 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좀 더 신경 쓴다고 평소 내가 하는 것보다 뭐 예를 들어서 뼈 같은 경우에 절제를 조금 더 했어요. 더 작게 만들려고. 그러니까 그게 잘 되면 다행이죠. 그런 이 뭔가를 좀 더 신경을 쓰고 하다가 그게 더 출혈을 더 많이 만들고 아니면 신경 손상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VIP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고요. 그런 부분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저희 직원들도 저한테 수술 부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제가 수술 들어갈 때 마음가짐을 일부러 절대 평소랑 다르게 수술하지 말아야지, 더 잘하려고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기는 해요. 근데 그러면 거꾸로 설명하면 이래요. 앞에 제가 수술했던 제 환자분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분명히 수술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들이 제 지인이라고 해서 더 잘하지도 않았을 거고 지인이 아니라고 해서 더 못하지도 않았을 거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개념에서 제가 만약에 제 가족을 수술한다 그러면은 제 가족들 제가 성형 수술해드린 분들 계시거든요. 집안의 어르신분들 이렇게 뭐 상안검, 하안검 이런 수술들 할 때 제 마음가짐은 항상 똑같았어요. 다르게 수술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고 들어간다는 거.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근데 이것도 딸이 되니까 또 다르네.
근데 그래도 하고 싶다고 하면은 병원을 가라 아니면 나한테 와라.
근데 지인이라도 그냥 아는 지인하고 이 자식은 또 달라지는데, 자식은 달라요. 고민이 되는데. 그 선생님이 왜 가족은 딸은 안 시킨다고 하는지 알긴, 우리 딸 예뻐요. 예쁘고 윤곽수술 안 해도 돼. 안 해도 얼굴 너무 작고 예쁘니까 그냥 살라고 하고, 우리 딸 안 그래도 지금도 내 말 안 듣는데 말 안 듣고 어디 딴 데 가서 하고 나타나면 아, 그것도 골치 아픈데, 그것도 싫은데. 기왕 할 거면 나한테 하는 게 맞긴 한데 내가 해주는 거는 안 해도 예쁜데. 아, 결론이 안 나네요. 결론이 안 나고, 아, 딸은 어렵네요. <laughs> 딸은 안 돼.
떨려서 안 되는.
딸은 안 돼. 딸은 안 되는 걸로 결론을 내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은 성형외과 의사 과연 자기 가족 수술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결론은 딸은 안 된다. <laughs> 딸은 안 된다. 뭐 어이없는 결론이 딸은 안 된다. 딴 데 가서 수술할 바에는 내가 하는 게 맞긴 한데 그건 우리 딸은 수술 못 하는 걸로. 못 하는 걸로. <laughs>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